현대엔지니어링이 지난 2일 계동 본사에서 임직원 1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핵심가치 오픈클래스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오픈클래스에는 구글 글로벌 비즈니스팀의 조용민 부장이 강사로 초빙됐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 자기를 혁신하는 방법을 주제로 열띤 강연을 펼쳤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기존의 일방향 정보 전달식의 강연에서 벗어나 강사와 청중이 쌍방향으로 소통하는 방식의 강연을 도입해 임직원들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조용민 강사는 이날 강연에서 구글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이 어떻게 4차 산업시대에 대응하고 있는지 사례들을 소개하고 자기를 혁신하는 방법 3가지를 공유했는데요. 업계의 트렌드를 정확히 파악해 제품과 서비스에 적용하는 Trend Savvy, 다양한 구성원들과의 협업을 통해 성과를 이끌어내는 콜라보레이션, 고민을 통해 사용자의 다양한 니즈를 찾아내는 Deep Thinking 등 3가지 방법을 실제 구글의 사례와 접목해 설명했습니다. 참석한 임직원들은 구글이 어떤 방식으로 변화와 혁신을 이뤄낼 수 있었는지 질문하며 현대엔지니어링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와 혁신을 이뤄나갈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향후 외부 강사뿐만 아니라 내부 강사 강연도 준비해 임직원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할 수 있는 장으로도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